하메스가 오늘 왜 저러지? 뛰기 싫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국, 이왕 나간 김에 오히려 잘 됐다 이거야. 오히려 좋아. 바라던 바야. 여기서도 되나? 요시, 개적 지리는데. 어? 어, 씨, 야, 지린다. 더 멀리? 아니, 씨, 나랑 뭐 줄다리기 하게요? 뭐 어디까지 가라 그래. 낭떠러지야. 뒤에 더 갈 데가 없어. 뒤에 씨, 낭떠러지인데. 어? <laughs> 되네? <laughs> 낭떠러지인 줄 알았더니 뒤에 트렁크가 있었네. <laughs> 재밌겠다. 저 존나 기대되거든요 지금 부트라씨. 가볼게요. 제가 사실 이 스케줄 이번 주에 한 수요일쯤 하고 싶었는데 저 양반이 연락을 안 주더라고. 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면서 기다렸는데 연락을 안 줘. 근데 알고 보니 저분께서 수시 원서를 접수하느라 좀 그랬다 라고 해서 제가 이해를 해드렸죠. 그건 인정해줘. 자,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돌철이고요. 자, 오늘 이번 스케줄 제가 진짜 학수고대하던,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케줄이에요. 드디어 연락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계정을 로그인을 했고요. 자, 로고를 보시듯이 에버튼이에요. 근데 그냥 에버튼? 제가 뭐 스쿼드 리뷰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주인공이 지금 여기 있는데 21PL 하메스 로드리게스. 에이씨, 돌철님 21PL 하메스 로드리게스 쓰레기 아닌가요? 뭐 그걸 리뷰를 한다고? 네, 좋은 선수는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들 강화 단계를 보셔도 그런 말씀이 나오실까요? 바로 하메스 로드리게스 21PL 10카. 자, 여러분들 스탯이 좆대요. 보시면은 이게 약간 중의적인 표현으로 이중적인 의미로 좆된다고 한 건데, 나머지 골 결정력, 슈퍼 다 빨간맛 개지리는데 속가가 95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제가 딱 비유를 드릴게요. 이 친구가 이제 골 포스트가 보여가지고 슈팅을 찰 때는 존나 빠르게 이렇게 차는데, 드리블을 할 때가 되면은 그러니까 이지랄을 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이 친구로 말씀드리면 무무씨께서 아주 정확한 예시를 들어주셨어요. 딴따라다단. 거의 시즈탱크예요. 테란에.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터렛 박혀있는 거죠. 근데 진짜 나머지 스탯이 또 야무지긴 해요. 제가 10카는 진짜 써보고 싶었는데 지금 이번엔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속가 빼고는 진짜 개질일 것 같아요. 공미에 뒀을 때 가장 적합한 선수인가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고요. 그리고 사실 이 팀의 재밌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에버튼 풀팀이거든요. 전체 능력치 플러스 4에 크로스 밸런스 플러스 30 늘고요. 진짜 또 재미나는 게 이제 LH 로멜로 루카쿠 금카를 갖고 오셨는데, 이 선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좀 이것도 구하시는데 시간이 걸렸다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뭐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루카쿠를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는 뭐, 근데 솔직히 요즘 첼시 경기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루카쿠라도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버릴 땐 버리더라도 한번 써보고 버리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요즘 듭니다. 첼시의 결정력을 보고. 그리고 뭐 전반적인 스쿼드만 소개를 좀 드릴게요. 골키퍼의 로빈 올센, 잘 막아줄 것 같고 키가 커서. 그리고 풀백의 리카디뇨, 프랑스 선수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시디베 선수, 둘 다 준수하네요.
그리고 센터백에 벤 가프리 선수와 망갈라. 오, 벤 가프리 스탯 괜찮네. 그리고 볼란치에는 안드레 고메스하고 도니 반더베이크. 측면 자원에는 산드로하고 타운젠드. 이 산드로가 저한테 뭔가 인상이 깊은 선수예요. 이게 옛날에 이거 껴가지고 금카 바르셀로나 마주셨던 분이 계신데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그리고 공미에는 이 팀의 사실상 존재 이유 하메스 로드리게스 10카고요. 그리고 네, 안 볼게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출정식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슛! 아, 기대를 하면. 자, 로드리게스. 오, 체감 쓸만한데? 오, 막 존나 좋다는 아닌데 체감이. 오, 쓸만해, 이 정도면 체감. 와, 이게 패스 마스터? 로멜로. 이 씨발 이걸 못 넣어? <laughs> 주인이 아니 저 새끼 뭐야 라는데요? 잠깐만요, 친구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제가 뭐 했나요? 이거 왜 반칙이야? 아, 씨발 레드카드? 아, 전화 받느라 몰랐어요. 못 봤어요. 뭐 센터백 한 명 없어도 괜찮습니다. 로멜로 루카쿠. 아이씨, 브금이랑 존나 적절한 상황이네 이거. 루카쿠 이 친구 살짝 바스의 냄새가 나는데요? 하메스! 하메스 패스 좋았고요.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호날두도 가끔 이런 거 못 넣을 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억까 안 하겠습니다, 선수. 하메스 패스. 야, 패스 좋긴 하다. <laughs> 진짜로 결이 좋다. 야, 하메스 패스 좋다. 하메스 얼마나 느린가 볼까? 아우, 존나 느리네. <laughs> 와, 야, 빠따임 좋대. 체감도 준수하고 패스 괜찮고. 방금 약발 패스였는데도 저렇게 날아간 거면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패스. 이게 사람이 좀 불신이 이렇게 생기는 거야, 원래 이렇게. 루카쿠! 와, 하메스 패스 봐. 키컨 해도 요렇게. 일단 산드로고요. 꼭 이거를 하메스한테 초점 안 맞추고 그냥 에버튼 스쿼드라고 생각하고 하면 편해요. 하메스가 썸네일일 뿐. 아, 근데 이 새끼 스태미너가 진짜 좀 심각하긴 하네요. 스태미너가 없는 수준이긴 하네. 근데 패스는 진짜 좋다. 조금 상대 선수가 좀 안 좋아야 되는데, 아유, 이거 봐야겠다 그러면. 안돼 임마. 로멜로 루카쿠. 하메스가 오늘 왜 저러지? 뛰기 싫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국, 아, 이왕 나간 김에 오히려 잘 됐다 이거야. 오히려 좋아. 바라던 바야. 지리긴 한다. 왼발 궤적이 지린다. <laughs> 여기서도 되나? 요시야, 궤적 지리는데. 이게 라이브 시즌의 보정인가? 방금도 솔직히 말하면 꽤나 장거리였거든요?
어? 어? 씨, 야, 지린다. 야, 이게 뭐야? 더 멀리? 아니, 씨, 나랑 뭐 줄다리기 하게요? 뭐 어디까지 가라 그래? 낭떠러지야, 뒤에 더 갈 데가 없어. 뒤에 씨, 낭떠러지인데. 어? <laughs> 되네? <laughs> 낭떠러지인 줄 알았더니 뒤에 트렁크가 있었네? <laughs> 뭔 궤적이냐 이거는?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상대 나가서 컴퓨터라서 골키퍼 AI 안 좋아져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극단적으로 루카쿠로 중거리 감아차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까 이쯤이었죠? 되나 봅시다. 아, 얘는 왜 들어가냐? 사실 루카쿠도 어떻게 보면은 스트라이커다 보니까 각만 잘 잡히면은, 잠깐만요. 루카쿠 테스트를 한번, 자, 루카쿠로 테스트를 하면 안 됐다. 내가 실수를 했다. 도니 반더베이크로 할게요. 이 친구로 했어야 됐네. 시작이 잘못됐다. 시작이. 대신 멀리서 안 할게요. 여기서. 봐봐, 봐봐. 궤적이 안 좋잖아 벌써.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루카쿠로 다시 한번 차볼게요. 루카쿠로 찼는데 들어가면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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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각 정확히 찾는데. 이거 봐. 안 되잖아. 봐봐, 봐봐. 안 돼, 안 돼. 대신에 같은 위치에서 하메스로 차보겠습니다. 하메스는 된단 말이야. 루카쿠 안 되는 거 봤죠? 하메스는 된다고. 좀 더 멀리서도 돼, 심지어 이 친구는. 봐봐요? 어? 아이, 씨발. 그냥 오늘 개그 영상으로 갈까요, 이거? 하메스? 좆된 거 같은데요? 아니, 그리고 왜 컴퓨터가 더 잘하지? 공을 왜 안 뺏기지? 자, 하메스는 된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극단적으로. 일단 지금 스태미너도 존나 부족한 상황이죠. 하메스는 됩니다. 보시면은 반더베이크로 차볼게요. 봐봐, 봐봐. 안 되잖아. 그치만 우리의 하메스 로드리게스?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봐봐, 봐봐. 다르잖아. 자, 그만 보고 다음 판 그냥 다시 할게요. 네, 막판 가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근데 상대가 다 챌린저가 나와요. 이거 공식 경기도 아닌데 골각이 잘 안 나와. 그래서 그래. 내가 타운젠드로 찰 것처럼. 하메스야 어디가 이 개야. 오! 나이스! 오, 야, 이건 지리는데? 야, 이거 제대로다. 이거는 뭐냐? 와, 역시 하메스 10카. 자, 손 돌리는 거 어딨어? 여기까지 할까요? 혹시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더 보고 싶으신 분들? 하메스 로드리게스의 중거리 슛이 더 보고 싶으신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 자, 여러분, 아, 이게 아니라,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출정식이 끝났고요. 잘 보셨죠? 하메스의 미친 악마의 왼발 감아차기, 그리고 미친 스태미너. 그래도 이게 10카 간지가 있긴 하네요. 재밌게 썼던 것 같아요. 하메스 느리긴 확실히 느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확실히 패스라던가 감아차기 하나만큼은 일품입니다. 선수 개별적인 리뷰는 안하고 전반적인 리뷰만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에버튼에 대해서 피파에서 맞췄을 때 되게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얼추 미니 PS1도 맞춘 팀인데 요정도 성능이 나온다? 기대 이상의 성능이었던 것 같아요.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기대 이상의 성능이다 정말. 왜냐면 진짜 이거보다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성능이. 심지어 하메스 로드리게스 가격 200억, 루카쿠 가격 220억, 둘을 제외하면은 사실상 300억 스쿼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되게 구릴 줄 알았는데 기대 이상으로 성능이 괜찮네요. 전반적으로 그냥 밸런스가 나쁘진 않은 팀캠인 것 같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하메스 로드리게스하고 루카쿠에 대한 리뷰를 할까요? 아니다, 그냥 하메스 로드리게스에 대한 리뷰만 좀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리뷰를 야무지게 해봤자 여러분들은 이적시장에서 이 선수 못 구해요 웬만하면은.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그냥 쉽게 말해서 시즈탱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시즈탱크가 바닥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멀리 있는 적을 때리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스 너무 좋고요. 체감 준수하고 그리고 감아차기 뒤집니다. 슛파워도 뒤지고. 근데 이 모든 장점을 살짝 상쇄시킬 만한 단점이 하나 존재하는데 보시다시피 이 속력이 진짜 거북이 등딱지 수준이에요. 진짜 존나 느리고, 대신에 이제 이거는 이제 높은 밸런스와 민첩성 수치 그리고 야무진 체감, 뭐 드리블 볼 컨트롤을 통해서 command center 느낌으로 중원에서 잘 상대방을 요리조리 피해가며 요리를 해버리면은 그래도 쓸만은 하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티어가 좀 많이 올라가면은 안 통할 것 같긴 해요 이 선수가. 근데 그래도 공식 경기에서 어느 정도는 통한다. 그러니까 100% 성능의 선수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도 통할 정도는 됩니다 공식 경기에서. 왜냐면 감아차기랑 패스 그리고 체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감아차기는 뭐 좋을 걸 예상을 했어요. 골 결정력이며 뭐 중거리 슛 130, 슛파워 126, 커브 129 좋을 걸 예상했는데 이 패스가 생각보다 되게 좋네요. 긴 패스 125에 크로스 132, 시야 124, 짧은 패스 124. 패스가 좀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감아차기도 참 좋았고요. 여러분들 21PL 하메스 로드리게스였고요. 그리고 730억 에버튼 스쿼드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이 계신다면은 유튜브 돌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좀 더 재미난 피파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봅시다. 바이바이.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